않더래요. 그래서 성당 한 구석에 버리고 말았습니다. 이 버리고 만 대리석을 미켈란젤로가 주워다가 다윗상을 했는데요.
이에 감사하여 기쁨과 감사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헌금을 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직도 하나님 알지 못하고 방황하는 우리의 자녀 청소년들 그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지역 복음화와 세계 선교 사역에 아름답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사용해 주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임원들 옆에서 함께 수고해 주신 임원들 그리고 실행위원들 모두 모두 감사를 드립니다.
먼저 대뉴욕지구 한인교회 협의회 40회기 회장 취임하시는 우리 김승희 목사님의 회장 취임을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Ich liebe dich 독일 말로 그 말 좀 배우셔야 됩니다. 사랑합니다. 나는 여러분을 이 말입니다.
40이라는 숫자는 고난이 끝나는 숫자입니다. 모세가 40년 동안 광야에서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예수님이 40일 동안 광야에서 시험을 받았습니다. 몇 해 동안 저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일이 무엇인지를 수도 없이 얘기를 통해서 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일들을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그래서 상식이 통하는 교육, 보통 사람들이 나와서 자유롭게 일할 수 있는 그런 교협으로 거듭나겠습니다.
뉴욕에 수많은 한인교회들이 세워지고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는 구원의 방주로서 역할을 감당하고 계시는 목사님들과 장로님들의 노고에 심심한 감사를 드립니다.
40회기 회장단, 임실행위원, 이사장단, 시무예배 및 이취임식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부족한 종들을 통해서 오늘날까지 이끌어 오신 것을 진심으로 머리 숙여 감사를 드립니다.